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모두는 예수님을 더욱 잘 믿기 위한 한 마음으로 계신 분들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예수님을 잘 믿고 싶은데 그 잘 믿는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가리키는지 모호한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이런 삶이 예수님을 잘 믿는 삶이라고 말하지만 그 말 자체가 우리에게 모호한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 삶에 대해서 사도 베드로의 권면을 우리가 한번 보시면 좋겠는데요. 또 성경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신약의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신약 삼백칠십팔 쪽입니다. 시작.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사도 베드로는 우리에게 너희를 부르신 거룩하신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를 부르신 거룩한 이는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처럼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는 그런 말씀이죠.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이 거룩한 분이시고 그 하나님처럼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는 이 말이 우리를 어, 좀 혼란스럽게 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거룩이라는 단어 때문입니다. 십오 절의 말씀은 참 좋은 말씀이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거룩이라는 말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경우가 있기에 십오 절을 읽으면서 거룩해야지라고 다짐은 하지만 막상 현실의 삶을 살아갈 때는 이 거룩의 삶을 놓치는 경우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십육 절에서 사도 베드로는 그 거룩에 대한 해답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사도 베드로는 지금 십오 장에서 십오 절에서 거룩한 삶을 살라는 권면을 하고서 이 거룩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기록되었으라고 지금 설명을 합니다.
이 기록되었으라는 표현은 구약 성경을 인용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이 거룩하시다는 것과 하나님처럼 우리가 거룩하다는 이 십오 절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겠다면 구약에 나오는 그 거룩에 해당하는 부분을 너희가 한번 찾아보라고 그렇게 단서를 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거룩하신 하나님처럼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데 이 거룩에 대한 해답이 구약 어디에 나와 있을까요? 펼치신 성경에서 십육 절을 보시면, 다시 보시면 기록되었을 때 내가 있고 그 내가 앞에 기역이라고 적혀 있을 것입니다. 보이십니까? 그리고 이 기역의 책 밑의 난외 줄을 보시면 베드로 사도가 지금 구약의 어디를 인용했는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레위기 이십 장 칠 절을 너희가 참고해라, 보아라, 그런 말입니다. 즉 사도 베드로는 어, 구약의 레위기를 통해서 거룩한 삶의 기준을 제시했고, 오늘날 신약의 성도들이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구약의 레위기를 통해서 그 비결을 제대로 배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또한 권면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수요 기도회 때 이 레위기에 대한 말씀을 두 차례 나누었고, 이 레위기의 핵심이 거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앞의 두 번의 말씀에서는 언급하지 않았지만 레위기에는 이 거룩을 뜻하는 어근이 백오십이 번이 등장합니다. 이를 통해서도 거룩이 레위기의 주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레위기는 신약의 시청각 교재와도 같고요. 특별히 예수님의 속죄와 그 십자가의 의미는 레위기를 통해서 더욱더 정확하게 풍성하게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잘 믿기 원합니다. 다른 말로 거룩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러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을 알지만 그 의미를 잘 몰라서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레위기는 그 거룩에 대한 시청각 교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거룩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의미를 살펴보고 우리 모두가 거룩한 삶에 대한 도전을 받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은 회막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레위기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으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레위기 일 장 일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가 이 주 전 수요 기도회 때는 어, 첫 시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것처럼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다고, 그것이 바로 예배의 첫 조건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이 부르심의 초점이 아니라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초점을 맞추어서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이 회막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일 장 일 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셨다라고 나옵니다. 회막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장소였습니다. 임재라는 단어를 우리가 좀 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주와 천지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각 사람 각 사람의 마음에 계시지만 동시에 이 순간 하나님을 믿는 세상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계시고요. 그러면서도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시며 지키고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이것을 어려운 말로 무세, 무소부지하신 하나님 또는 하나님의 편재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특별히 임재하시는 장소가 있으니 바로 이 회막이라는 것입니다. 회막에 계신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거하시며 우리의 제사를 받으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임재는 가시적인 현현이었고요, 모든 백성이 볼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성경에서는 회막과 성막을 동일한 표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회막 위에 구름이 있었는데 이 장면은 회막을 다 짓고 나서의 장면입니다. 이 구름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출애굽기의 구름에 대해서 한 가지 혼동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음의 구절 때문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제가 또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라는 두 가지 표현 때문에 각각의 구름 기둥이라고 이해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마치 두 개의 구름 기둥이 있었던 것처럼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구름 기둥은 한 개입니다. 이 다음 그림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게 되면 저기가 이제 어, 회막이고요. 회막을 중심으로 이스라엘의 진영이 나와 있고 회막 위에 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구름 기둥이 있는 것입니다. 낮에는 하얗죠. 밤에는 무슨 색깔입니까? 붉습니다. 어떤 것이냐면 지금 하나님의 영광은, 그 거룩하심은 사람이 다가갈 수가 없는데 낮에 그 영광이 비치게 되면은 사람들이 다 불에 타 죽게 됩니다. 그래서 낮에는 그 구름 기둥에서 광채를 감싸고 있고 밤에는 저렇게 하나님의 영광이 어, 뻗쳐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구름 기둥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제 임재를 보여주셨을 것입니다. 예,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이 구름 기둥은 회막이 완성되기 전에는 어, 처음에는 이스라엘의 광야길을 가다가 이제는 시내산에서 이 구름 기둥이 있었습니다. 시내산에 있던 구름 기둥이, 이 구름이 회막이 완성된 이후에는 어, 그 회막 위에 이제 머물게 된 것이죠. 그 결과 레위기 일 장 일 절처럼 하나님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구름 기둥을 중심으로 볼 때 시내산과 이 회막의 공통점이 한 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거룩함에 대한 단계별의 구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그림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보시게 되면은 지금 어, 시내산이 있습니다. 시내산이 있고 가장 안에 원에는 산 정상인데 거기는 어, 모세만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에는 일반 백성들이 전혀 들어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그 반대편에는 어, 회막의 그림인데요. 가장 가운데는 지성소가 있습니다. 지성소가 있는데 그 지성소에는 일 년에 한 차례씩 제사장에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대제사장에 들어가며 어, 경우에 따라서 어, 백성들이 예물을 드릴 때 그 회막 뜰 안에 어, 들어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여기서 우리는 어, 거룩이란 것이, 예, 넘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피조물에게 그 거룩을 허락하실 때만이 그 거룩이 유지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피조물인 우리 인간은 스스로 거룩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는 오직 모세만을 허락하셨고 또한 시내산 정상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나 일반 백성은 접근하지 못하였고, 하지만 회막을 보신 것처럼 좀 달라집니다. 회막에서는 감히 접근할 수 없던 백성들이 이 회막의 뜰 안에 들어오게 되는 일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로 조금 다가갈 수 있는 길이 생긴 게 된 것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 나오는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레위기 일 장 일 절 이 절 함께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레위기 일 장 일 절 이 절을 앞에 보시면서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아멘. 어, 일 장 이 절은 레위기 전체를 포괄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떻게 회막 뜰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가? 감히 하나님께 다가올 수 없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조금 올 수 있게 되었느냐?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법을 알려주셨기 때문입니다. 예물을 들고 회막에 오면은 그 하나님께 나와서 제사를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해야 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내 마음대로 하나님을 섬겨서는 안 됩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우리 인간의 참된 행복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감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가까이 간 것은 내 마음대로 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방법을 따라서 갈 수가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올 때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은혜 받기 위해서 오는 것이 맞지만 그것은 신학적으로는 정확한 표현은 아닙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그 하나님을 예배할 때 그 하나님의 거룩함이 우리에게 옮겨지는 그 순간이 치유와 회복과 능력이 나타나는 것, 바로 우리가 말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삶 속에서도 동일하게 작용을 합니다. 또한 회막과 이 회막이 임재하신 하나님은 우리는 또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우리의 소망을 이제는 바르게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를 향한 소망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레위기 일 장 삼 절에 보시면 이제 첫 제사인 번제를 다루게 됩니다. 그런데 이 번제에서는 집에서 기른 짐승이 필요했고 짐승은 우리 같은 일반 백성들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사에서 백성과 제사장의 역할이 구분이 되었습니다. 우리 일 장 삼 절 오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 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 머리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시내산에서 감히 다가갈 수 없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께 주신 그 규례와 말씀을 따라서 그 회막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아주 감격스러운 장면입니다. 그런데 일반 백성이 제사를 드릴 때는 예물이 준비가 되어 있고, 지금 여기 나오는 예물은 수송아지인데요. 이 수송아지의 안수를 하고 그 수송아지를 잡게 됩니다. 그러면 제사장은 그 피를 제단에 뿌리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읽었던 말씀에서 눈에 띄는 표현이 있는데 그것은 삼 절에 나오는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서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어, 번제를 드리는 곳은 제단입니다. 제단. 근데 삼 절에서는 여기를 제단이 아니라 회막문 앞 여호와 앞이라고 삼 절은 표현하고 있고, 또한 오 절에서도 이것을 회막문이라는 표현을 동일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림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저 그림이 이제 회막의 어, 도식화입니다. 도식화. 도식화인데 어, 저기가 번제 다니는 곳, 제단 있는 곳이 회막뜰인데 어, 저기를 지금 일 장 삼 절은 여호와 앞 그리고 회막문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또 오 절에서도 회막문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그림의 왼 오른쪽에 제단이 있고, 어, 그 거기서부터 이제 도축이 이루어지고 짐승의 피를 제단에 뿌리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일 장 삼 절에서 제단이라는 표현 대신 제일 먼저 회막문 앞 여호와 앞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으며, 오 절에서도 제단이라는 구체적인 표현보다 회막문 앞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 우리와 하나님과의 예배를 통한 관계를 강조하시는 표현입니다. 평소에 일반 백성은 하나님 앞에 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올 수 없는 백성들이 이제 회막 뜰에 들어와서 그 제단 앞에 서는 그 순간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그 위대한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계속 그림을 보시면 어, 물두멍이 보이십니까? 물두멍이 있고 그 다음에 선이 있는데 그 선은 이제 내성소와 회막뜰을 구분하는 문입니다. 그리고 내성소를 들어가서 내성소의 휘장을 열고 들어가면은 거기 법궤가 있는데 그 법궤 위에 바로 속죄소가 있습니다. 네, 회막의 도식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님은 지금 어디 계시냐면 구체적으로는 어, 여기 좀 입체적인 그림인데 이 회막 위에 구름으로 계십니다. 구름으로 임재해 계시지만 하나님께서 보좌를 펼치시는 곳이 어디냐면 바로 시은소는 지성소 안에 있는 그 법궤 위의 속죄소가 하나님의 계시는 참된 보좌입니다. 그런데 이제 됐습니다.
문제는 무엇이냐면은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백성들은 어디까지 올 수 있냐면 제단까지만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은 내성소까지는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성소는 일 년에 단 한 차례 대속죄일에 대제사장만이 들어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레위기의 제사법이 지향하는 바는 우리가 서야 할 곳은 여호와 앞이며 그 종착역은 성막의 가장 깊은 곳인 지성소 하나님의 보좌라는 것입니다. 신약시대의 우리는 물론 자기 몸을 휘장으로 찢으신 예수님을 의지하여서 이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레위기를 통해서 보시는 것처럼 거룩하신 하나님이 계시는 곳은 사실 아무나 갈 수 있는 곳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점은 오늘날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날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회막의 도식화에서 보는 것처럼 실제 우리 신앙은 사람마다 그 단계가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도를 예로 들면 기도를 십 분 하는 사람이 있고, 물론 기도의 양이 중요한 거 아니겠지만요. 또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섯 개 실천한 사람이 있고 열 개를 실천한 사람, 그리고 또 어떤 고난을 이기지만 이러한 고난을 이기지 못하는 그런 신앙의 정말 풍성하고도 다양한 층이 존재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과의 교제에서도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 주님과의 교제의 가장 깊은 곳을 말씀해 주기 위해서 또한 에녹을 우리에게 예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레위기는 이러한 사실을 우리에게 지금 시청과 교제로서 확실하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 그리고 저는 평소에 우리의 삶은 어디에 서 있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막 안에 있습니까? 회막 바깥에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거룩한 지성소에 우리가 평소에도 서 있냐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보좌에 나아가는 신앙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우리의 죄와 우리 자신을 예수님의 피로 씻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계시는 그곳, 지극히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는 복을 누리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이 회막과 회막에 임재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또 그 거룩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편하게 교회를 나오고 예배를 드리지만 레위기의 회막에서 보시는 것처럼 하나님께는 부정하고 더러운 모습으로 결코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구속 사역으로 우리가 지금 죽임을 당하지 않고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우리는 날마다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죄책과 우리의 부족함을 예수님의 피로 씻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에 우리가 한 발짝 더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이 말씀을 문자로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는 율법주의를 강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말씀에 합당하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을 예배할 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거룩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다가오는 한 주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예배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높이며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삶과 예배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을 날마다 경험하는 복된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